안녕하세요, 바삭의 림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 <laughs> 토요일에 시합 세컨을 갔다 와서 목이 좀 쉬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 디엠이나 제가 무물 올리면 무물이나 댓글에 많이 달리는 게 주짓수 도복 좀 추천해주세요 이런 메시지를 많이 받았는데, 근데 주짓수 도복은 뭐다? 뱅가드거든요. 뱅가드. 사실 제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최고의 주짓수 도복 뱅가드 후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른 도복 추천드리는 것도 사실상 좀 어렵고, 그리고 실제로도 저는 전에도 계속 말했지만 후원 받기 전에도 뱅가드 도복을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린다면 항상 뱅가드 추천드립니다. 뱅가드가 실제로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품질이 좋아서 실제로 뱅가드 입어보신 분들이 뱅가드 재구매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뱅가드가 금액대가 뱅가드 자체적으로 개발한 직조 방식이나 패턴이 있기 때문에 금액대가 낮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짓수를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나 도복에 욕심은 그렇게 없는데 도복을 뭐 하나 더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짓수 도복을 구매해야 되는 초보자 또는 입문자분들을 위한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중고 당연히 사도 됩니다. 중고로 사는 경우는 보통 내가 구매하고 싶은 도복이 있었는데 그게 한정판이거나 품절이 돼서 못 살 때 그걸 이제 중고로 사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주짓수 도복에 이렇게 욕심이 없어. 근데 주짓수 도복이 생각보다 금액이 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진짜 운동할 때 입을 용으로 사자 해서 중고로 사시는 분들 있거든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특히나 주짓수 입문하시는 분들은 관비도 있는데 이제 도복 금액을 또 써야 된다 하시면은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엄청 저렴한 도복을 사시거나 아니면 중고 제품 사셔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중고 제품 같은 <laughs> 경우는 도복을 별로 안 입은 분들인 경우가 꽤 있다. 특히나 판데믹 같은 도복이 입관하면은 처음에 주는 기본 도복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주짓수 조금 더 해보시다가 어? 조금 안 맞는데? 하고 판매하시는 경우나 아니면은 운동 좀 하시다가 조금 더 가격대 있는 도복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이 판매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본 도복 라인은 조금 중고로 사도 얼마 안 입은 도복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대신 중고를 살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아마 이건 모든 체육관에 똑같이 적용이 될 텐데 타팀 로고가 있는 도복을 입고 수련하시는 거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타팀 로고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걸 없는 걸 구매하시고, 그냥 패치 정도 붙어있는 거다 하시면 그거는 직접 떼셔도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도복 색깔 같은 경우는 시합 같은 경우는 색이 정해져 있어요. 흰색, 검정색, 파란색만 입으실 수 있는데 아이비제이제이에프 룰에 해당되는 거고, 국내 대회에서는 아이비제이에프 룰대로 흰색, 검정색, 파란색만 입게 하는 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있습니다. 시합을 좀 나가시는 분들이면 보통 시합용 도복, 수련용 도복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두시는데, 수련용 도복은 전혀 제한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그냥 입고 싶은 거 색깔 다양하게 아무거나 입으셔도 상관이 전혀 없다. 뱅가드도 이쁜 도복이 너무 많잖아요. 그쵸? <laughs> 뱅가드 도복에서도 좀 구분이 돼요. 시합용으로 나갈 수 있는 도복이 있고, 수련용이라고 해서 품질이 떨어진다 이런 게 절대 아니고, 수련용은 이제 아이비제이에프에 기재되어 있는 그 적합한 도복이 아니라는 것 뿐이지 수련용 도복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색깔만 봐도, 뱅가드만 봐도 위아래색 다른 도복도 있고, 그리고 뭐 노란색도 있고 네이비색도 있고 약간 카키색도 있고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수련용 도복으로 구매하시는 거면은 본인이 그냥 입고 싶은 거, 내가 봤을 때 딱 이쁜 거 그냥 아무거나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이비제이에프 룰에 적합한 도복은 아이비제이에프 룰에 적합하다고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비제이에프 시합용 도복을 사고 싶으시다면 꼭 확인을 하고 사셔야 되시고, 아이비제이에프 룰도 조금씩 변경이 되는 경우가 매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아이비제이에프 시즌에 맞는 도복인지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다. 근데 아이비제이에프 룰에 맞는 도복을 구매해서 가셔도 실제로 현장에서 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그냥 도복 자체의 규정도 있지만 그 도복을 입었을 때 여기 소매에 남는 폭이나 아니면은 뭐 바지 폭, 뭐 전체적으로 되게 많이 체크를 하거든요. 국내에서는 이제 보통 그렇게 안 하는데 아이비제이에프 시합에서는 기체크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이 좀 다리가 두꺼운 편이거나 팔이 좀 두껍거나 팔이 길어요. 그러면은 이 도복이 룰에 맞는 도복이어도 현장에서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합용 도복 같은 경우는 항상 체크를 잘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오래 좀 수련하시고 도복에 욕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뭐 열 벌, 열다섯 벌까지도 구매해 놓으시고 돌려서 입으시는데, 근데 솔직히 나는 주짓수 도복에 욕심이 없다, 그냥 주짓수를 즐겁게 수련하고 싶은데 최소 몇 벌 입는 게 나을까요? 그런 분들은 제 생각에 세 벌 정도면 괜찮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요. 세 벌 정도면 괜찮다. 두 벌은 조금 빡세요. 매일 수련한다고 치면, 제가 전에 도복 관리 방법 설명드릴 때 얘기했잖아요. 한 번 입고 무조건 빠셔야 되거든요. 한 번 입고 빨고 그 다음 도복을 입을 때 두 벌이면 도복이 안 말랐으면, 또는 제가 뭐 사정이 있어서 못 빨았어, 그러면 그 다음날 못 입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세 벌은 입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도복 구매도 부담이 되실 수 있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보통 주짓수체육관이 삼 개월 이상 결제하면 도복 하나 증정 약간 이런 이벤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기본 도복을 하나 받으시고 그걸로 수련을 하시다가 일주일에 어느 정도 주짓수 수련을 하는 게 나한테 맞는지 보시고 어, 주짓수 재밌어서 난 좀 오래 할 것 같은데 하시면은 도복을 이제 천천히 한두 벌 더 사시는 거고, 나는 아직 잘 모르겠어 하시면 그냥 한 벌로 일단 해보세요. 해보시다가 또 안 맞으시면 수련을 그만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일 개월 다니고 싶은데 그러면 도복 못 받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어떤 거든 한 달 만에는 파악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처음에 등록하실 때 삼 개월 추천드립니다. 삼 개월 정도는 다녀봐야 이 운동이 나랑 맞나 안 맞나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삼 개월 등록하고 도복 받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것도 소극적으로 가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개월 결제하시고 그냥 중고 도복 사서 수련해 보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이제 도복을 좀 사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주짓수 도복 검색해보시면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고, 국내에서는 이제 꽤 큰 온라인 매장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가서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몇 번 입어보신 분들은 이제 그냥 온라인 사이트로 사이즈 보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상세 정보 보면 좀 헷갈리는 용어들이 있는데 그걸 좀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짓수 도복 사이즈 같은 경우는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A가 adult를 의미를 하는데, 체육관에서 도복을 처음에 받으신 분들은 관장님께서 주신 도복 사이즈 참고해서 거기서 조금 변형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 근데 제일 정확한 거는 도복 브랜드마다 맨 밑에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도복 사이즈표가 있어요. 그 사이즈표는 여기 뭐 암홀이나 아니면은 뭐 여기서부터 기장 뭐 다 자세하게 써 있거든요. 그거 보고 구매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처음에 조금 실패하실 수 있거든요. <laughs> 실패하는 사례를 조금 몇 번 봤는데, 근데 그러면서 내 사이즈를 찾아가기는 해요. 본인이 갖고 있는 도복 사이즈를 참고해서 그 브랜드 상세 페이지에 있는 그 사이즈를 보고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맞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에이 제로는 좀 작을 것 같아, 에이 원은 좀 클 것 같아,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아예 뭐 에이 제로 사버리는 분들 있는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못 입으십니다. <laughs> 작아서 결국 누구 물려주거나 다시 재판매하는 경우 많거든요. 차라리 둘 중에 굳이 선택해야 되면 전 조금 큰 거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도복은 입다 보면 조금 줄어요. 그거는 어느 정도 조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너무 크면은 조금 건조기 돌리면 조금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라리 큰 거 사서 조금 줄여서 내 몸에 맞추시는 건 괜찮은데, 작은 거는 결국 못 입게 되는 경우 제가 꽤나 봤기 때문에 굳이 두 개 중에 골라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 조금 큰 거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이제 면이 들어가면 수축이 좀 있거든요. 수축을 안 해서 나오는 제품이 있고 수축을 어느 정도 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VANGUARD 같은 경우는 수축이 진짜 없습니다. 제가 정말 VANGUARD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한테 딱 맞는 도복 그냥 사면 그거 그냥 수축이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그냥 계속 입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조 방식이 좀 써 있습니다. Single weave나 double weave, pearl weave 뭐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저는 솔직히 예민하지 <laughs> 않은 편이라 그런지 이것까지는 잘 안 보거든요. 요즘은 pearl weave로 제일 많이 직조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사실 무게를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요새는 ripstop을 진짜 많이 써요. Ripstop. Ripstop이 뭐냐면 ripstop 바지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바둑판 모양이 있어요. 이 바둑판처럼 보강실이 들어가서 찢어짐에 강하게 직조를 한 건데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얇습니다, 엄청. 바지 ripstop이면 그래서 되게 편해요. 가볍고 얇으니까. 그래서 요새는 ripstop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상의랑 하의에 지에스엠이라고 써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곱미터당 그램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걸로 이제 이 도복의 무게를 좀 판단을 하시는 건데 가벼운 거는 <laughs> 벌써 뱅가드 얘기하니까 입이 막 실룩실룩하죠. 제일 가벼운 <laughs> 상의는 이백사십! 뱅가드 중에 상의랑 하의가 둘 다 ripstop으로 제작되어 있는 요거는 훈련용으로 나온 건데 완전 울트라 라이트 제품이에요. 저도 여행 가서 주짓수 하거나 할 때는 그거 많이 입거든요. 진짜 여름에 최고입니다.
저는 무조건 여름에 거의 그것만 입을 정도로 진짜 좋습니다. 그 ripstop으로 제작된 상의 입어보시면 거의 그냥 사복 입은 것 같아요, 사복. 그 정도인데.
이게 조금 특이한 케이스였고 보통은 이제 상의 같은 경우는 삼백에서 삼백오십, 그래도 여름용인 거죠, 여름용. 가벼운 거. 그리고 삼백 후반에서 사백 초, 훈련용으로도 많이 하고 시합용으로도 입는 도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이비제이에프 규정상 시합에 출전할 수 있는 도복도 너무 얇으면 출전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삼백 후반에서 사백 초반 이런 도복을 많이 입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ripstop은 못 입어요. 사백 중반 넘어가는 도복들도 있는데 이런 도복들은 이제 좀 두껍거든요. 근데 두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도복이 얇은 거는 대신 상대방이 제 도복 잡으면은 안 뜯겨요. 도복을 잡았을 때 뜯어야 되는데 바지나 소매 잡았을 때 뜯을 때 잘 안 뜯깁니다. 좀 무겁고 두꺼운 도복들은 저도 좀 움직이기 불편한데 대신에 상대가 잡았을 때 좀 잘 뜯겨요. 장단점이 조금 있죠. 요거는 뭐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처음에 입어보시고 어, 나는 얇은 게 좀 맞는 것 같아, 아니면 나는 좀 두꺼운 게 맞는 것 같아 하시면은 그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짓수 도복 추천은 무조건 뱅가드지만 <laughs> 초보자분들이 주짓수 도복 처음에 구매할 때 좀 좋은 팁들 오늘 알려드렸고요. 요 영상과 함께 도복 관리 <laughs> 방법도 안 보신 분들은 제발 봐주세요. 도복 관리를 잘 해야 또 내가 구매한 도복 오래오래 입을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질문 혹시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